LA 한인타운의 일부 건물주들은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허술한 경비를 그대로 방치하고 있다는 불만이 많았습니다. 지난주 날치기 강도를 당한 한인 피해자는 대형 상가 주차장의 허술한 경비를 지적했습니다. 용의자들은 흑인 남녀 2인조였습니다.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22일 한인타운 대형몰 주차장에서 발생했던 핸드백 날치기 사건. 흑인 용의자 2명이 순식간에 한인 여성의 가방을 강탈해 달아납니다. 한인 피해자 여성은 날치기 당시 허술했던 경비 상황을 지적했습니다. 피해자 여성은 현장에 있던 경비원들은 아무런 대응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저쪽에서 지켜만 보시고 저희한테 와서 말 한마디도 안 붙이고 가셨습니다. 쇼핑몰에선 아무런 조치가 없었고 저희 지나가던 쇼핑하시던 젊은 애기 엄마들이 오히려 저를 도와주시고 그분들이 911 전화해 주셨고요.
용의자 도주 차량에 20피트가량이나 끌려가는 위급한 상황에서도 안전요원의 도움은 전혀 없었습니다.
영상이라든지 그런 시큐리티 자체가, 쇼핑몰 내에 있는 시큐리티 자체가 지금 큰 구멍이 나 있다라는 거죠. 조금 더 크게 얘기를 하면 우리 코리아타운 안에 있는 그런 전반적인 그런 시큐리티에 대해서 불감증으로 굉장히 그 업주들의 뭐랄까 비용 절감을 위해서.
경비 용역 전문가들은 한인타운의 일부 건물주들은 비용을 줄이기 위해 경비원 수를 줄이고 있는 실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일반 가드가 시간당 지금 보통 한 18불 받거든요. 아워에. Liability 보험 있어야지요. 또 무슨 비도 내야 되지요. 또 상해보험도 내야 되죠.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일단은.
시정부 차원에서 경비원 고용 배치에 대한 보다 엄격한 규정이 필요하다는 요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